안녕하세요. 살면서 이것저것 Y대표입니다. 오늘은 세면대 팝업과 P트랩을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면대 팝업은 이게 팝업을 가리키고, 그리고 P트랩은 이렇게 되는 것이 P트랩입니다. 지금 P트랩이 파손이 되어서 절연 테이프로 감아놨는데 이 부분을 분리를 하고 새로운 것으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팝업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이 자동 팝업 신품이고요. 자, P트랩은 이런 형태가 요즘 나오는 P트랩입니다. 예전에 P트랩은 이 부분에서 물이 고여서 냄새가 올라오는 것을 방지해 줬는데, 요즘 나오는 것은 이 뚜껑을 열면은 여기와 여기 단차가 생겨서 이만큼 물이 고여서 위에서 세면대에서 물이 내려오면은 여기를 고였다가 거쳐서 안으로 쭉 나가서 여기 고여있는 물이 냄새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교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감을 먼저 넣고 이번에 배관용 고무를 끼우고 소리를 쓴 다음에.
자, 팝업과 P트랩의 이개 너트를 조인트 해주시고, 그리고 배관 쪽에 한 바퀴를 꽉 눌러주고, 배관 쪽에 버튼을 꽉 눌러주고, 이렇게 마무리하시면.
자, 팝업을 닫았다 열었다 작동 잘 되고, 물 내려서 자, 물이 새지 않고 잘 빠지고 있습니다. 마무리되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팝업과 P트랩 교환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제 영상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